녹내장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네 가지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녹내장은 어떤 사람들에게 잘 생기나요? 기본적으로 나이가 많으실수록 녹내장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이가 드실수록 시신경의 구조가 약해질 수 있고, 그렇다면 젊었을 때와 같은 안압이라도 시신경이 버티지 못해 녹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녹내장은 사십 세 이전의 젊은 나이, 심지어는 십 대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젊은 나이의 녹내장은 여러 원인이 연관되어 있지만 특히 근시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시는 가까운 곳은 안경 없이도 잘 보이지만 먼 곳은 안경을 써야 잘 보이는 눈의 상태를 말합니다. 어렸을 때 근시가 생기는 과정에서 시신경의 구조가 변화해서 시신경이 녹내장에 취약해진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한 가지는 녹내장도 유전이 되는가입니다. 물론 가족분들 중에 녹내장이 있으신 경우 없는 분들에 비해서는 녹내장의 가능성이 약간 높지만 일반적으로 백 퍼센트 유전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가족 간의 얼굴 생김새도 비슷하듯이 시신경의 구조나 눈의 상태가 비슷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녹내장이 생길 가능성도 비슷한 면이 있겠죠. 하지만 가족 간에도 얼굴이 아주 똑같지 않듯이 녹내장이 생길 가능성도 차이가 있습니다. 전신질환 중에 당뇨, 고혈압은 대표적인 녹내장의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시신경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관은 매우 작고 얇은데 이 혈관의 기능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당뇨, 고혈압은 녹내장에 좋지 않습니다. 그 외에 스테로이드를 많은 양 오래 드시거나 눈에 넣으시거나 눈 주위에 바르시는 경우 안압이 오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대, 육십 대 여성분들이 급성 폐쇄각 녹내장이 발생할 가능성이 다른 분들에 비해 높습니다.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안압이 갑자기 오르면서 눈의 통증, 두통, 시력 저하를 동반하는 녹내장으로 이러한 증상이 있을 경우 빠르게 안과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녹내장도 수술로 치료 가능한가요? 녹내장 치료는 크게 약물 치료, 레이저 치료, 수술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차 치료는 주로 녹내장 안약을 사용하며 안압을 낮추며 상태에 따라 레이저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료를 열심히 했음에도 안압이 높고 시신경이 나빠진다면 안압을 낮추는 목적으로 녹내장 수술을 합니다. 녹내장 수술은 안압을 낮춰서 시신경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하는 수술이며 이미 나빠진 시신경을 다시 좋게 하는 수술은 아닙니다.
세 번째, 녹내장 수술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눈은 공처럼 생겼고 그 안에는 방수라는 물과 비슷한 액체가 있습니다. 눈 안에서는 지속적으로 방수가 만들어지고 일정하게 빠져나가야 하는데, 빠져나가지 못하면 눈 안에 방수라는 물이 점점 차게 되고 압력, 즉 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녹내장 수술은 눈 안에서 못 빠져나오고 있는 물을 눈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을 만드는 수술입니다. 섬유주 절제술은 칼로 절개를 해서 물 나오는 길을 만드는 수술이고, 아메드 밸브 삽입술은 튜브와 연결된 작은 장치를 눈 주위에 고정시켜 물이 나오게 하는 수술입니다. 그 외에도 젠과 같이 작은 관을 넣는 등의 다양한 수술 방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보통 일 박 이 일로 입원하시거나 당일 입원, 당일 퇴원으로 수술이 진행되며 수술 직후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네 번째, 녹내장, 대학병원에서 진료받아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녹내장은 사실 단순한 질환이 아닙니다. 녹내장은 작고 정교한 눈이라는 기관 안에서 서로 영향을 미치며 생기고 진행하기 때문에 안과에서도 망막, 전안부 등 다른 전문 분야를 진료하시는 교수님과의 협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더해 녹내장은 다양한 전신질환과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과나 신경과와 같은 다른 과에서 드시는 약이 녹내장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반대로 사용하시는 녹내장 약이 다른 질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내장은 다양한 임상과들과 함께하는 보다 넓은 치료가 필요합니다. 저희 강동성심병원은 안과 교수님들 간의 긴밀한 협진 체계가 장점이며, 또한 다른 임상과 교수님들과의 충분한 의견 교환을 통해 환자분들께 가장 좋은 진단 및 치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